간만에 왔습니다. 영도 경기장에 이렇게 왔는데요. <laughs> 형광등차, 자, 형광등차 박 사장님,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아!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형님들, 아니 형 이 대 이로 해가지고 대결해가지고 지는 팀이 왔다 식당에서 스지 쏘기로.
아.
지는 팀 콜.
음.
자, 저희는 이번엔 터미널을 끼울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터미널이 버스 터미널인가요? 아니면은 뭐 시외 고, 고속버스 터미널인가요?
아, 저는 버스를 안 타서.
예. 또 떨어졌죠?
아, 지금
떨어졌죠.
집중 안 합니까 제대로?
아,
아, 방금, 방금, 아, 천사님 상당히 고마웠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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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상당히, 아, 그렇죠.
제가 방금 드립치기 되게 난감했는데, 아, 이 흐름을 제대로 끊어줬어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지금 생각 막 하고 있었거든요.
아, 예, 그럼요.
그 흐름을 바로 끊어주는 요 땅바닥 떨어뜨리기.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조용히 하라.
아, 저, 예.
조용히 하라는 거를 이렇게
아, 역시 앞부분 끝났습니다.
아, 앞부분 끝났습니까?
예.
뒷부분은 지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는 이제 또 터미널을 또 할 겁니다.
세워서
아, 예, 그럼요.
그다음에 스냅, 그다음에 팔
터미널 모터 길들이기 하실 겁니까, 혹시?
아, 예, 살짝 해볼까, 예.
아, 그러면 요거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길들이기 한다고요?
아, 그럼 오일육공이 왜 들고 왔습니까?
구동부에 치려고.
아, 그렇습니까?
<laughs> 구동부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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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모터는 없는 걸로.
아, 아, 모터는 공정하게.
모터는 공정하게 가죠. 모터는 공정하게.
모터 끼우는 것도 장난 아니네, 예.
예, 그렇죠. 아, 잘 안 들어가네, 모터가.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예.
음, 공정해야 됩니다.
아, 공정한 승부가 가장 좋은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아, 아, 왜 그럽니까?
아.
왜 그럽니까?
아하.
역시 기본기가 탄탄하신 분이라.
예, 그렇죠.
이제
아, 코가 커가지고 자꾸 마스크가 코 밑으로 내려옵니다.
안전이랑
아, 코가 크면 좋은 거지.
아, 코가, 코가 크면 좋긴 한데, 자꾸, 예, 마스크가 자꾸 내려와가지고.
따봉. 예. 아, 근데 오늘따라 형광능자가 많이 진지하네. 예.
아, 내, 내가 봤을 때 저 가운이 문제야.
예.
팔
그러니까요.
저 가운이 문제입니다.
별로 멘트 나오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가운만 입으면은 조용해집니다, 뭔가.
그러니까요.
예.
제가 가운을 입을 때는 되게 진지해집니다.
아, 막 거의 뭐 교육방송 수준이라서 이거 뭐
그러니까요.
오늘 한번 제가 이 방송을 이비에스 방송으로 한번.
잠이 옵니다. 참 원래 빵빵 터지는 친구거든요.
그렇죠. 근데 가운을 입으니까 진지해져
예.
사실 오늘 사실 오늘 밥을 안 먹었어요.
버립니다.
형광능자를 참 좋아합니다. 그 뭐 몇 달 전에 있었던 일인데 그 작년이죠.
예.
저희가 둘이서 같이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같이 운영을 하는데 그 병인이가 집에 이제 그 컵라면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예, 컵라면이.
예. 그래서 이제 저한테 먹으라고 여러 개를 가져오면서 배고플 때 언제든지 먹어라.
예, 예.
호의를 베푸길래 아, 전 고맙게 먹었죠.
예, 예.
딱 이제 라면을 딱 다 먹고 밥까지 말아 먹는데 알고 보니까 유통기한이 삼 개월, 삼 개월이 지난 거예요.
예. <laughs>
그래서 생각했지. 아, 이거는 경영권을 독차지하기 위한 독사를 꾸민 거다. 예. <laughs> 지금 저 아무것도 모른 채 저렇게 차만 조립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아니, 그렇죠, 그렇죠.
예.
독사를, 독사를 당할 뻔하셨네.
예. 그럼요.
아,
그렇지.
대기업에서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다음에
그, 우리 형광능자는 왜 이래 까칠해졌습니까?
저 가운을 벗어야 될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저 가운, 가운 한 번만 벗어주면 안 됩니까? 가운 벗고 사람 달라지는 건 확실한 겁니다.
아 제가 제가 순간 아차 싶은 게 지금 안에 반팔을 입어가지고
아, 아, 열정 아닙니까? 지금 이제 형광능자는 이겨야 되고, 천사님은 웃겨야 되고, 지금 멘트 치려고 지금 하려는데,
그러니까요. 예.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요? 말이 없어요.
어, 좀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 쉽지가 않아.
빨리 치고 들어와 빨리.
그, 차 만드는 게 쉽지 않은 겁니까? 저 일하는 사람들이 쉽지 않은 겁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제가 아니, 저,
어, 혹시 방금 보셨나요?
어, 제가 치고 들어오라니까 저, 예, 저를
아, 치는 거 봤어요.
아, 저, 아, 쳤어요. 아, 잘, 잘, 잘 쳤어, 잘 쳤어.
와,
예.
어, 그런 거, 그런 거 필요하지, 그런 거 필요하지.
예.
어, 그런 거 필요해.
아이고 잘한다.
갑자기 저희 찍으니까 칭찬해주지 마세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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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
아까 저한테 말했잖아요.
오늘, 선, 오늘 선생님 솔직히 좀 어때요?
아니, 저번 영상들 막 보니까 되게 친절하시고 막 처음에는 막 빵빵 웃어주셨는데 실수하니까 막 아니 이러면서 바보야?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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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라고 했어요?
이랬다니까 저한테. 네.
어? 아, 왜, 아, 왜 싸워, 왜 싸워요? 어, 싸우지 마세요. 예, 예.
아, 오늘 정말 좋네요 분위기가.
어, 분위기가 좋아요. 예, 분위기가 좋아요.
저희가 또 같은 토끼띠 아닙니까?
예, 아, 딱 같은 토끼띠예요? 아, 아, 성격이 잘 맞는다.
예, 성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 소심형이.
아, 저 인형인데.
이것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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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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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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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것들이 초면인데, 아니, 초면인데, 그래도, 아, 초면인데, 이것들이, 예, 예, 아, 예, 아,
아, 방금 드라이버가 이쪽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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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순간 안 좋은 말이 나갈 뻔했는데 우리 진사 덕에. 아.
아, 자, 아, 아.
이렇게 잡아야 한 손으로.
아, 자, 아, 자, 아, 왜 자꾸, 아, 왜 자꾸 투덕투덕, 아, 아, 그, 아, 역시 화기애애합니다.
이게 움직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예.
그렇지.
저도 뭐 좀 잡아드릴까요?
오랜만에 촬영이라 화기애애합니다.
아, 화기애애합니다. 예. 오, 저, 저, 어, 이상하게 자릅니다. 이상하게 자릅니다. 어, 오, 오.
돋보기 안경 하나 드릴까요?
돋보기 안경. <laughs> 나이 스물셋에 지금 돋보기 안경 써야 됩니다, 지금. 우린 사이좋게 하나씩 하나씩 하시죠.
아, 예, 그럼요.
예.
여기가 더.
저는 화장실 앞에서 인터뷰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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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오늘 파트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스타님.
예, 예.
뭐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뭐 기본 키트에서 뭐 이미 조립은 뭐 거의 왔다 아닙니까?
예. 아, 왔, 아, 왔다.
예, 왔다 식당입니다.
그래서, 예.
예.
와, 난 그거 따라하려 해도 안 된다.
거기.
아유,
<laughs> 아, 이거 따라, 아, 이거 따라.
<laughs> 이게 어, 하루 이틀 만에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
예? 아, 이걸.
이 스티커는 다 붙여야 됩니까?
아니요, 아니요. 스티커 한 개씩만 붙이죠.
아, 한 개씩만.
예. 자, 본, 나옵니다. 전설의 드라이버질 나옵니다. 아, 아, 전동 드릴.
자, 여러분, 전동 드라이버 아닙니다.
아, 전동 드라이버.
손이에요, 손.
이야,
아, 와, 빠릅니다. 저거 이십 년 정도 해야지 저 정도 스킬이 나오거든요.
아, 그럼요. 이십 세기부터 해온 친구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이십 세기면 보자.
우리 천사님 몇 년도?
천사 태어나기 전에 태, 그때부터 했겠다.
아, 그럼요.
제가 이거를 구십팔 년도부터 했으니까.
몇 년생?
구십구 년생.
구십구 년생.
이야,
와, 와, 구십팔 년도부터 저 드라이버질을 해야지 가능한 저 스킬.
그럼요.
아, 미친다, 미쳤어.
아, 정말 빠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저, 아, 저, 한번, 아, 아, 아니, 그거 갖고, 오일칠 말고.
아,
아, 오일칠 말고. 아, 아, 저거 그때 정말, 사람들이 정말 깜짝 놀라했거든요. 어떻게 드라이버질을 저렇게 하냐고.
아, 그러니까요.
아, 동산에서도 한 번씩 얘기를 하세요.
어떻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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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달라고.
보여달라고. <laughs> 예, 한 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드라이버질 보여달라고. 아, 그래요?
아, 조립해야 돼.
어, 저건 놨다 뺐다, 놨다 뺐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응?
맞죠?
돌렸다가 그대로 손, 손만 돌아오고 그 다음에 다시 가고, 어, 손만 또 돌아오고.
그러니까, 예, 손만 돌아가고, 다시 가고. 와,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하시지? 형님, 장기. <laughs> 아니, 아니, 형님, 혹시 장기, 사장님은 장기 혹시, 그거, 저, 그, 어, 어.
왜 엄청 따라하는 것 같습니까?
<laughs> 아, 저 가라.
<laughs> 아, 아이, 아, 아, 죄송합니다.
지금 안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돌렸다가 다시 풀었다가 돌렸다가 다시 풀었다가. <laughs> 아, 예.
눈은 손보다 느리네. 아,
손 등에 대고 하는 게 좋아요. 손 등에.
손등은 여기가 손등 아닙니까?
아, 손 바, 다 <laughs> 나.
예, 예. 예, 예, 예. 손, 손 등에 대고.
손, 손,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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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 공격 들어간다. 공격 들어간다. 공격 들어간다.
아, 아,
아, 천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아, 빠릅니다. 아, 빠릅니다. 빠릅니다. 아, 빨라요, 빨라요.
와, 안 좋아집니까 이게?
아, 아, 아,
<laughs> 와, 안 좋아집니까 이게?
아, 왜냐면 할 때 하고 손 풀어야 되는데 계속 쪼았다 풀었다, 쪼았다 풀었다, 쪼았다.
아이씨, 아이, 와, 난 안 가르쳐주지.
<laughs>
움직이잖아요.
자, 자, 딱 고정, 딱 고정.
<laughs> 움직이면 안 돼. 딱, 딱 고정. 딱. 나이스!
이야, 나이스.
자, 이제 앞에.
자, 조금만 하면 끝납니다, 이제 저쪽 팀. 여기 저번에 그
아, 예.
제가 그 매그넘 <laughs> 아니, 아니, 손이 제가 제가 매그넘 줬던 그 어린 친구는 한 번씩 오나요?
아이, 아이, 뭐, 한 번씩 옵니다.
한 번씩 옵니까?
손이, 손이 무겁습니다.
아, 너무 많. 아, 너무 많. 이것도 줄게.
이야!
자, 매그넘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멋지다, 멋지다.
아,
그래서 제가 혹시나 이제 물어봤어요.
예, 예, 예.
그 차를 해체했냐? 고이 모셔놓고 있다 하더라고요.
아, 고이 모시나야지.
차마 부품을 빼서 못 쓰겠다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제가 첫 번째 일 등 했던 차거든요, 그때.
아, 그럼요.
자, 그 다음 뚜껑.
<laughs>
잘 굴러가나?
자, 이제.
어, 참. 승부는 공평해야 됩니다. 예.
아이, 공평해야 돼.
예.
무슨 스티커를 붙여요?
뚜껑 스티커.
스티커 그냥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한 개 붙이면 돼요.
숫자 붙여도 돼요?
아, 그럼요.
일 등 해야 되니까 일 번.
일 번.
아하. 일 등 해야 되니까 일 번.
여기 앞에만 묶을까요?
네, 확신을 가지고.
근데 여기 붙이고 또 지면 여기 붙였다 뭐라 할 거잖아요.
왜 나한테, 왜 나한테 뭐라.
<laughs>
<laughs> 자, 저, 저희는 팀워크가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뚜껑에 붙으세요, 뚜껑에.
아, 많이 안 좋습니다.
예, 팀워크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디? 끝.
저희는 팀워크 어떤지 한번.
어, 이거 괜찮죠?
벌써 이미 결과로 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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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말아주지 않았습니까?
저희는 벌써
오케이.
벌써 다 만들었어요.
완성됐죠.
예.
예, 벌써 다 완성됐죠. 자, 저기도 일 번 스티커 붙이면서 완성을 했습니다.
어째 저래, 어째 저래 멋없이 붙였는지.
<laughs> 전에 멋없이.
스티커 잘 붙인 차가 절대 빠른 게 아닙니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스티커 잘 붙인다고 빠른 차가 아니거든요. 예.
우리는 아픔 보고 댕기려고 이래 달았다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는 딱 라이트까지 딱 해놨지.
예.
아, 우리 천사님은.
그렇지.
예, 조립 끝! 자, 자, 이제 그러면은, 어, 수집의, 수집의 미니카 대회.
아, 좋습니다.
자, 이 대결에 앞서가지고, 요 팀, 혹시 팀명 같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
한번 해주세요.
예, 요 팀명 하나 보여주십시오.
팀명이요? 팀명.
네.
아,
<laughs> 아, 팀명, 팀명 하나 보여주십시오. 아, 촬영을 안 하시니까 감이 많이 떨어지셨다.
아, 많이 떨어졌어요.
어.
아, 너무 오랜만에 했어요.
저는 벌써 생각해놨어요.
아, 팀명 생각해놨습니까?
예, 벌써
아.
자, 먼저, 먼저 가시죠.
생각해놨어요.
<laughs> 먼저.
아, 먼저, 아, 또 우리가 또 스타님이랑 저는 벌써 이 템플스테이로 같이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어, 팀명. 예, 그렇죠.
그래서 벌써 생각했으면 두 명의 진사, 투진사.
예, 투진사.
예.
아, 좋습니다.
아, 이런 깊은 뜻이 있습니다.
투진사. 투!
진사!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어,
자, 보여주십시오. 조립은 막 딱 했으니까 예, 보여주십시오.
그럼요.
예.
자, 천사와 클라스. 자, 오늘 제가 한번 천사를 한번 제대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예. 예.
우리 팀 이름은 수호천사!
자, 대결하러 갑시다. 자, 아야, 자, 대결하러 갑시다.
감동도 없고 영양가도 없고.
아, 아.
에이, 모르겠다. 이기자 그냥. 에이.
자, 지금 촬영 구도는 이게 최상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대결 시작! Switch on. 자, 준비.
천사 화이팅!
천사, 자, 박, 어, 추진사 화이팅!
추진사 화이팅!
준비 시작!
가자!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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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뭐야?
아, 아, 이탈, 아, 이탈, 아, 이탈, 아, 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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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진사, 아, 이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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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이탈, 다 이탈, 다 이탈.
오케이! 잘했어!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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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두 대 다 이탈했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자, 두 대 다 이탈하면 재경기.
아, 골!
아이 뭐 속도는 뭐 그럼요.
아, 아, 속도는 지지 않아요. 아, 속도는 지지 않는데 지금 트랙이랑 조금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당황했지.
아, 당황했습니다.
예.
자, switch on. 준비 시작.
가자!
아, 속도 빨라. 자, 오케이. 어, 아까 이탈. 어, 좋아. 어, 좋아. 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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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어, 한 대 걸렸어.
어!
자, 일 번 걸렸고. 오케이, 일 번 이탈. 자, 일 번 이탈.
오케이!
아, 또 이탈. 아, 또 이탈, 또 이탈, 또 이탈. 아, 또 이탈. 아, 또 이탈.
데스매치가 데스매치!
아, 데스매치. 아, 데스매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그럼 마지막 데스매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멀리 가서 이탈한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예!
자, 가자! 가자!
아, 빠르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오, 들어왔어!
와!
오, 들어왔어! 오, 들어왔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아, 이건 이탈! 아, 이탈!
아! 이겼다!
아!
이겼어!
아, 이렇게 승부는 수호천사팀. <laughs> 자, 수호천사팀의 승리로, 아, 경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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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게 됐습니다. 투.
예.
<laughs> 자, 예, 아, 화이팅.
예. 예.
예, 예, 화이팅. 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그럼 스지 먹는 걸로 끝내도록 합시다. 스지 제가 사도록 하겠습니다. 스지집으로 let's go!
고!
야, 이렇게 스지, 아, 스지 먹으러 왔습니다.
아, 이기고 먹으려니까 너무 더 좋네요.
아, 이기고 먹는 게 지고 먹으려니까 약간 씁쓸할 것 같긴 한데, 예, 저희 팀, 저희 팀, 저희 팀 뭐 하십니까?
저는 승자, 승자, 승자.
<laughs> 아, 저희 팀, <laughs> 저, 아, 저희 팀, 예, 화이팅입니다.
지면은 먹으면 안 됩니다, 원래.
예, 지면 먹으면 안 돼요? 역시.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투스타랑 천사랑 형광등자랑 박 사장님이랑 스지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 아우, 리액션 좋고.
고!
어우.